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후기 400개 이상의 가열식 가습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과 사이즈, 최대 가습량과 편의성 등을 비교 분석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격입니다. 가격은 변동이 많아서 영상 제작 날짜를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아이리스 가열식 가습기는 약 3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후기는 별 5개가 약 700개였고 별 1개가 53개, 총 후기 대비 5.1% 수준이었습니다. 듀플렉스 펌핑 가열식 가습기는 약 69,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후기는 별 5개가 약 400개였고 별 1개가 34개, 총 후기 대비 5.8% 수준이었습니다. 주코 가열식 가습기는 약 98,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후기는 별 5개가 약 300개였고 별 1개가 25개, 총 후기 대비 5.2% 수준이었습니다. 더 편한 전기포트형 가습기는 약 99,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후기는 별 5개가 약 500개였고 별 1개가 26개, 총 후기 대비 4.5% 수준이었습니다. 블루필 가열식 가습기는 약 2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후기는 별 5개가 약 300개였고 별 1개가 27개, 총 후기 대비 6.5% 수준이었습니다. 다음은 사이즈와 무게입니다. 사이즈는 각 제품들의 특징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확인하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최대 가습량과 사용시간입니다. 최대 가습량은 블루필 제품이 635ml/h로 비교 제품들 중 가장 많았습니다. 물통 용량 또한 블루필과 듀플렉스 제품이 4리터로 가장 큰 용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시간은 더 편한 제품이 12시간으로 가장 오래 지속되지만 사용시간은 최대 가습량에 따른 물통 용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편의성입니다. 먼저 소비 전력은 더 편한 제품이 120W로 가장 낮았습니다. 가열식 가습기의 고질적인 문제점이었던 소음 레벨은 주코와 더 편한 블루필 제품 모두 28dB이었습니다. 세척 편의성은 제품 구조에 따라 각각 위의 표와 같았습니다. 수증기 분사 온도는 주코의 제품이 60도, 블루필 제품이 67도였습니다. 추가적인 특징으로는 더 편한과 블루필의 제품이 자동 세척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되고 있는 후기 400개 이상의 가열식 가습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잘못된 정보가 있거나 생각이 다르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